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린 그 여인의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죄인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아버지 앞에 드릴 것 없지만 하나님 정성 모아 드린 그 손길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물질이 아닌 마음을, 믿음을 드렸습니다.
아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마르지 않게 하시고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넘쳐 흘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우리 모든 드려진 예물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더 많이 하나님 부어주심을 통하여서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드려지는 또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 안에 이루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드려진 예물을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입니다.
아멘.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입니다. 살다 보면 바랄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대부분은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현실 때문에 바랄 수 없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바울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그로 인하여 주어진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반응하는 모든 자에게도 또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믿음은 무엇일까? 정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바랄 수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가장 좋은 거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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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기 때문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던 그 믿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나아갔던 아브라함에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아브라함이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 또한 아브라함의 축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자, 아브라함에게 어떤 축복을 허락하셨는가?
아멘.
14, 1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은 의도하심이 있다는 의도하심이. 바랄 수 없는 상황을 일부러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 놓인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인가? 그런 상황에서도 바랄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이 말씀대로 되어지게 하시기를 위해서 믿음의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을 무엇으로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바랄 수 있는 그 믿음을 소유한 자, 그 믿고 행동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데 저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매주 모여서 예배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아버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백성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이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나라를 세워갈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것이 가능한가? 아브라함은 환경을 믿지 않았어요. 상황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것입니다.
아멘. 주여.
말씀을 떠나라 그랬으니까 떠난 것입니다. 예비한 곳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거야. 너를 통해서 수많은 하늘의 별과 모래와 같은 수많은 자손들을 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었어요. 내 상황은, 내 환경은 그것이 되어지지 않는 상황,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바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그 상황을 초월해서 내가 내 말씀을, 내 말을 이루리라. 내 말을 이루리라.
아멘.
하지만 아브라함이 10년을 믿고 기다렸지만 <clears throat> 소식이 없었죠. 아브라함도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아브라함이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믿고 열심히 나아가지만 10년 동안 기다렸는데 바랬는데 눈에 보이는 것이 하나도 없을 때 흔들리기 시작하죠. 흔들리기 시작해요.
근데 눈에 보이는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고 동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될 수 있었던 것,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한 번의 실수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말씀하시잖아요. 다시금 언약을 하시잖아요. 그 이후에 아브라함은 다시는 하갈과 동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번의 실수로 끝났고 그 나머지 인생을 믿음으로도 기다렸어요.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다렸어요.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됩니까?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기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 믿음을 놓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셨으면 반드시 그 말씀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이사야 40장 8절에 말씀하잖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세상은 다 시들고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 번의 허락하신 어떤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여러분 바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 말씀을 믿고 바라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것을 이룰 수 없고 세상은 환경은 그것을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 말씀은 여전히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살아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나님이 지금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 역사하고 계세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때로는 내 인생이 세월이 지나면서 마른 막대기처럼 마른 지팡이처럼 되어버린 자신을 바라볼 때 절망할 수 있고 소망을 잃어버릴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를 통해서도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도 꽃을 피워 열매를 맺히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세요, 여러분.
아멘.
이걸 믿으셔야 돼요.
아멘.
불가능이 없으시다. 시편 92편에 보면 12절에서 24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아멘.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나이와 상관없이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결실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죠.
아멘.
에스겔의 마른 뼈를 바라보게 하셨어요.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대언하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37장 4절 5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여러분, 에스겔이 에스겔의 말을 한 게 아니죠. 그 마른 뼈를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 거야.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까 그 말씀이 그 뼈들로 하여금 살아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말씀을 딱 에스겔이 믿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말씀 믿고 딱 선포하니까 그 마른 뼈들이 착착착착 붙으면서 살이 펴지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됐잖아요.
아멘. 아멘.
이 시대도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이 되어진 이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군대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군대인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살아난 자들, 하나님의 군대죠. 말씀으로 살아난 자들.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곧 3일 만에 고난을 받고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3년을 따라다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는 겁니다. 내가 죽겠다는 거야. 내가 이제 죽을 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내가 살아날 거야 라는 말씀까지 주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뒤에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에. 제자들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라고 내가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바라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붙잡혀 가실 때 다 도망가 버렸다는 거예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이곳에 모인 분들이 전 되게 소중하고 귀하고 대단하시다. 아까 말했던 800몇 회를 매주 한다는 건요, 정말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이고 이 나라를 사랑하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이 나라를 주관하시는 분이 어떤 정치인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 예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나라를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가실 분은 하나님이니까 전 이 나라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상황적으로는 너무너무 혼돈의 시대예요. 마치 노아 시대와 같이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악하고 죄악만 있는 것 같고 혼돈의 시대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언하셨잖아요. 하지만 노아에게 말씀하셨죠. 방주를 만들어라.
아멘.
방주를 만들어라.
아멘.
바랄 수 없는 중에 노아는 바라고 방주를 만들었어요.
아멘. 아멘.
무려 120년간이나 만들었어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아멘.
결국 믿음대로 아브라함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이어갈 수 있게 하셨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이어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믿음이 그와 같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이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절망에 빠진 한 가정을 찾아가셨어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생각했어요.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돌문을 옮겨놔라. 돌문을 열어라. 그래서 돌문을 열어라. 처음에는 마르다가 열지 않았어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됐기 때문에 이미 썩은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요한복음 11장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가 내 말을 믿으면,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중에요, 바랄 수 있는 믿음은 뭐냐면 예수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너가 내 말을 믿으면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딱 믿음으로 돌문을 열어놓는 순간에, 열려지는 순간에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나사로야 나오라. 열어놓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선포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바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살릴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을 열어놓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열어놓으셔야 돼요. 이 토요 예배 시간은 믿음의 문을 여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믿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죽어가는 저들을 향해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누구야 나와라. 이 나라를 향해서도 예수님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다시 믿음으로 세워질지어다. 믿음이 살아날지어다. 복음이 살아날지어다. 아멘. 그와 같이 믿음으로 선포할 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왜 가능하죠? 예수님은 생명이니까. 예수님 부활이시니까. 믿습니까? 우리도 믿음이 있어야 돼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떻게 바칩니까? 부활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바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우리는 죽음 앞에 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부활이 있음을 믿기 때문이죠. 누가 증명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증명하셨어요. 부활이 있음을, 생명이심을. 그래서 나사로를 향해서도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고 그 나사로를 살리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사로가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살아난 거예요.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사야가 나라를 바라볼 때 절망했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무너져버리는 이 나라를 향해서. 근데 이사야는 소망이 있었어요. 어떤 소망이 있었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 나라가 회복될 것이다. 죽어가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될 것이다. 그게 이사야 55장 3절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에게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바랄 수 없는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 죄악 가운데 있고 무너져 내리는 이런 상황에서 나오라는 거야. 나오라는 거예요. 왜 어디로요? 말씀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말씀 앞에. 너에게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이 너희 영혼이 살아나게 할 것이다. 영혼을 살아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영원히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 앞에 설 때 살아나는 거예요. 무엇이요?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육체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이 살아나야 됩니다.
아멘.
영혼이 살아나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나요? 말씀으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선포되는 말씀이 귀한 거예요. 이 말씀으로 내 영이 살아난다고 이 시간에도 믿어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믿음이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망을 가지고 누군가를 이끌 수 있는 거예요. 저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이끄는 리더십을 하나님 영적인 리더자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어야 이끄는 거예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사람들을 이끄는 거 아닙니까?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우리를 부르셨기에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행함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행위를 이야기하는데 그 단지 그냥 행위가 아니라 그의 행위는 믿음으로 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 행위가 귀한 거예요. 그 믿음과 행위는 둘 다 필요해요. 그러나 믿음이 없이 행하는 것은 결코 의롭다 할 수 없다. 믿음으로 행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만 있어도 안 되고요. 행함만 있어도 안 돼. 믿음으로 행하셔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아멘.
말씀대로 역사하실 것이다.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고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이 그 이삭을 살리시잖아요.
아멘.
이미 받으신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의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증명받기를 원하시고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귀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저는 청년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13년도부터 청년 사역을 하고 있는데 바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개척교회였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저 여리고성에 갇힌 청년들을 누가 건져낼까? 어떻게 할래? 그래서 제가 손을 번쩍 들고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한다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루실 줄 믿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천 지역을 순회하면서 청년들을 세우는 살리는 사역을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청년들에게 뭘 심어주냐면 말씀을 심어주는 거예요. 믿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비전을 심어주는 거예요. 전 말씀이 비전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비전이 없기 때문에 절망하고요. 뭘 할지 모르는 거예요, 청년들이. 하나님 말씀을 딱 심어주잖아요. 비전을 심어주면요, 그 청년들이 살아나게 돼 있어요.
아멘.
제 안에 비전이, 그 비전이 딱 심겨지니까 제가요, 지금까지 한 59차에 걸쳐서 15,000명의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 안에 주시는 말씀이 저는 그걸 이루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비전이 들어가니까.
아멘.
우리 위원님도 계시지만 여러분들 안에 비전이 있으니까 그 비전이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멘.
청년들에게 비전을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죽어가는 이 나라의 백성들에게 비전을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나게 되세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킵니다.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삶은 곧 선택이다. 삶은, 여기서 말하는 삶은 믿음의 삶을 말이야. 믿음의 삶은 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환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버지. 아멘.
말씀을 선택하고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보리라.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질 걸 믿고 바랄 수 없는 상황이지만 바라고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선포의 삶이 무엇으로 증명됩니까? 기도로 증명하는 거예요. 기도로 증명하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붙잡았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 수만 명의 그 어린 아이들을 누군가에게 손을 벌려서 키운 그 아이들을 돌본 게 아니에요. 살린 게 아니에요. 그때마다 무릎으로 기도하여 응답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살게 하시는 것이죠.
아멘. 아멘.
믿음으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그물을 내릴 때 그 빈 그물이 놀랍게 152마리의 물고기가 가득 채워지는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랄 수 있는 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던지는 거예요. 빈 그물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무엇이 그 말씀이 그 채워지게 하신다는 거야. 말씀이 우리 안에 말씀이 살아있으면 여러분 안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 말씀을 이루실 줄 믿고 우리 모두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이 나라를 향하여 기도하고 이 나라가 살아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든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